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 전도서 일 장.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 이런 말은 하나님의 구속하심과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의 약속을 모르는 인간들이 말하는 아주 비관적인 인생관입니다. 진짜로 하나님과 관계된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삶은 자신이 하나님과 관계 지어져 있고 하나님과 교제가 있을 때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들의 삶의 마지막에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한 대로 헛된 것만으로 끝나고 맙니다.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 나오고 취직도 잘하고 결혼도 잘하고 인생 설계도 노후 설계도 잘해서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으로 자기도 스스로 성공한 인생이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어느 날 덜컥 중병이 들어 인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는 자신을 보고는 땅이 꺼질 것 같은 한숨을 쉬며 깜깜한 절망 가운데서 헛되다 헛되다 허무하다는 말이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관계 있는 솔로몬은 왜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라고 했을까요? 창조주 하나님은 흙으로 인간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어 생명이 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사탄의 말을 들은 죄로 저주를 받아 죽게 되어 낙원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삼았으므로 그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든 아니든 간에 그들은 하나님과 관계 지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굳이 하나님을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의 말 속에는 하나님이 그의 창조주시며 그와 그의 민족과의 삶에 끊을 수 없는 관계가 성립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이 헛되다고 하는 것과 하나님을 거부하거나 하나님과 관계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똑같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했더라도 그 말로 인해서 나타나는 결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 헛되다고 하면 그 말한 대로 그의 삶은 완전히 헛된 것이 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삶이 하나님과 관계 지어져 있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부와 지혜와 지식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사람이지만 그것들을 가지고 자신의 쾌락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희생시키고 우상숭배를 나라 안에 허용케 하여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삶을 살아왔는데 늙어서야 자신의 지나온 삶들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헛되었음을 알아 절망감에 수없이 고민했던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희생해 가며 얻은 모든 것을 죽음이 삼켜버릴 것이고 곧 죽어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생각에 이르자 미칠 지경이 됩니다. 죽음 앞에는 왕의 신분도 아무 도움도 되지 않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듭거듭 고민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들어오고 하나님의 지혜의 생각이 이르게 됩니다. 그 순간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영원한 삶의 희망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삶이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잘못되어 자신의 잘못된 삶이 기록되어 남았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이 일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말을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표현을 한 것입니다.